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고쳐주셨죠. 그런데 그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 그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고 여겨졌어요. 그런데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 그리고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 그 일을 하셨다? 이 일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을 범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하는, 네, 하나님을 자기와 동등으로 삼는 이 신성모독의 네, 일 때문에 예수님의 분노가 극에 달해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어제와 오늘의 어떤 논쟁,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지금 나는 스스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 바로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나는 지금 치유도 하고 있고 앞으로 너희를 심판하게 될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예수님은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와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하지만 이것을 이해 못하는 유대인들에게는 그저 이 모든 말들이요, 신성 모독으로밖에 들리지 않을, 않는 거죠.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변명거리도 어떤 증언도 사실 필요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네, 그 증언 첫 번째는요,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의 증언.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사람에게서 증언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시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서 요한은 마치 등불과도 같은 그런 존재였기 때문에 요한을 통해 예수님은 증언을 받으세요. 당신이 그리스도이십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었을 때 요한이 이렇게 대답하죠. 나는 아닙니다. 바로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의 증언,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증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셨던 모든 역사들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이 땅 가운데서 행하신 모든 역사가요, 바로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는 증거, 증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증언이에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가 바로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렇듯 예수님이 누구신가? 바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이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고 대적하고 또 믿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지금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을요, 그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고, 지금 이것 때문에 안식일을 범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향하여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자부심, 나는 말씀을 지키고 있다. 나는 선택받았다. 근데 정작 예수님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예수님을, 나를 거부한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유대인들을 향한 이 말씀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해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때로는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설 때가 있어요. 때로는 말씀이 온전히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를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살아있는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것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할 때 우리는 오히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되고 우리 믿지 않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증거할 수 있는 증언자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죽어지고 메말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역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말씀을 먼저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말씀을 대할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고 우리 안에 믿음이 더욱더 자라고 그렇게 주님을 증언하는 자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